안녕하세요, 조반장입니다. 지금 옥동에 어학원 매장 전기작업 하려고 좀 자재들 챙겼고요. 여기 보면은 HIV 케이블 2.5 square, 1.5 square 챙겼습니다. 여기 보면은 색깔별로 절연 테이프를 준비했는데, 이거는 제가 전기 작업을 할 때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색깔별로 구분을 하기 위해서 좀 챙기는 겁니다. 다 똑같은 절연 테이프고요. 색깔별로 저렇게 돼 있습니다. 전기 작업할 때 제일 기본적으로 챙겨야 되는 거는 검전기, 그 다음에 테스터기, 그 다음에 전류 측정하는 클램프 미터, 그 다음 네가 테스터기, 이렇게까지 기본적으로 챙기셔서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전기 전원선 연결하고 할 때 압착기 필요합니다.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는 압착기로 하는 게 좋아요. 뭐 검정 테이프로 이렇게 해도 되는데 깔끔하죠, 이게. 그래서 또 필요한 자재들이 이런 뭐 슬리브도 규격별로 다 있어요. 저거는 이제 2.5고, 이쪽은 참 이렇게 생긴 겁니다. 예, 이건 1.5고. 이렇게 해서 지금 뭐 기본 자재들은 좀 챙겼고요. 이 전기 작업들은 이렇게 보면은 자재들이 별로 없어요. 케이블하고 이게 다예요. 그리고 뭐 절연 테이프는 따지고 보면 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다 갖고 다니는 것들이고, 이렇게 해서 한번 현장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오늘 금요일인데, 예, 요런 작업들이 요게 돼요. 요게. 자, 한번 현장 가보겠습니다. 예, 작업 끝나고 지금 저는 철수를 했습니다. 전 작업이 제가 전기선을 이제 절단을 하면 그때 이제 책상이나 이런 게 이동될 줄 알았는데, 제가 먼저 연장 작업을 다 끝나면 그때 책상 이동을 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먼저 작업을 지금 끝내놓고 지금 나왔습니다. 이렇게 이런 전기 작업 할 때 제가 자재 챙길 때 그 색깔별로 테이프를 이제 절연 테이프를 챙겼는데, 자기가 자른 테이프를 확실히 구분을 해야 됩니다. 이게 그런 구분이 안 되면은 나중에 잘못 물리면 큰일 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구분을 반드시 해가지고 작업을 하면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작업들이니까, 그게 이제 뭐 별일은 없을 겁니다. 제가 정확하게 다 연장 작업 다 해놨고요.
아유, 고정이 잘 이게 안 되네. 연장 작업 잘 해놨기 때문에 따로 뭐 연락 올 일은 없고요. 이제 저는 철수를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오늘 금요일이에요. 예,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. 어저께도 잠깐 얘기를 했지만 길은 많습니다. 예, 전기 안 해도 아무 상관없어요. 전기 말고도 많고 수도 아니고도 많이 있습니다. 뭐 페인트도 있고 도배장판도 있고 뭐 타일도 있고 제가 말씀드렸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각자의 주어진 그 여건에 맞춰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돼요.
500m 앞 로터리에서 태화강역 방면 11시 방향입니다.
아, 나는 이거는 좀 괜찮겠다, 뭐 타일은 괜찮겠다 하시면, 예, 타일도 이렇게 하시면 다 먹고 사는데 지장 없습니다.
300m 앞 로터리에서 태화강역 방면 11시 방향입니다.
예, 돈을 뭐 많이 벌려고는 생각하면은 그런 건 안 되지만, 내가 그냥 우리 가정에, 예, 이렇게 식구들 풍족하게는 못해도 좀 부족함 없이 이렇게 하는 그런 게 좀 많으니까, 너무 이제 지금 힘든 시기, 제 채널을 이제 보시는 분은 그런 분도 많아요. 이제 그 직장 생활을 지금 이제 그만두긴 그만둬야 되는데 이제 뭘 해야 될지, 이제 세상에는 할 일은 많습니다. 그런 거 걱정하면서 살기에는 너무 많아 할게. 어이, 이게 지금 운전 잘 안 되는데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자, 아무쪼록 주말 잘 보내시고요.
잠시 후 로터리에서 11시 방향입니다.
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